그래도 벌써 푸릇푸릇하게 올라오네 또. 저거 다 시커먼해. 좀 막 푸릇푸릇해야 되는데.
약 2km 앞 청송휴게소입니다. 아이템 셀프 주유소가 있습니다. 마지막 휴게소입니다.
이쪽은 절반 정도 타고 요 반대편 휴게소는 다 탔다고 그러더라고, 100%. 그때 어떻게 복구됐나.
아직 안 됐네.
탄 거 그대로 있네. 임시로 저렇게 해놓은 것 같네, 보니까.
뒤에 거는 탄 거 저기고 그냥 칸막이 해가지고
그러니까 저쪽이 산 쪽이니까 저쪽은 다 탄 거야. 여기는 한 절반 탔다고 그러더라고. 어떻게 여기까지 불이 붙지?
여기도 막아놨잖아.
그러니까. 아니, 이쪽에 불이 붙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불이 붙네, 이쪽으로. 이렇게 막 날라오나 봐. 안녕하세요. 박도한 박작가입니다. 여기는 서산 영덕고속도로상에 있는 청송휴게소인데요. 여기가 지난번 그 봄에 일어난 경북 산불 피해로 이 휴게소가 전부 전소돼 가지고 불탔던 곳이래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떻게 복구되어 있는가 한번 보러 왔습니다. 이쪽은 상주 가는 방향에 있는 휴게소고, 저쪽 반대편에는 이제 영덕 방향 휴게소. 안 열리네?
안 해준 거 같아.
영업을 안 하네요. 원래 안 하는 건지 화재 때문에 안 하고 있는 건지.
저쪽으로 걸어가서 지하로 갈 수 있는 것 같더라고.
그래?
가봐야지. 영업을 아예 안 하나 봐.
아니, 식당에 왜 있고 보니까 지금 많이
아, 사람 있네. 또 여기는 뭐 안 탄 것 같은데 탔다 그러네.
나가지고
아, 여기가 탔나 보다. 여기가. 그러네. 화장실 임시로 해놓고 여기가 탄 거네. 여기 이쪽이. 저 안에 여기서 보이나?
건너갈 데 없어.
어? 없네. 저 뒤편으로 산에 다 불타 있네요. 아, 저 뒤에서도 탔구나. 그래서 이쪽 끝이 전소된 거구나. 이쪽에서 넘어온 게 아니고 저 뒤에서 타니까. 아,
아니 그리고 지금 다 이 사람 좀 공사하러 온 거야.
그러네. 아, 저긴가 보다. 저기로 어떻게 갈 수 있는데 내가 봤거든, 지도로. 이렇게 지하로 이렇게 가더라고.
나가야지 고속도로 밖으로 그럼.
아니, 여기서 내려가는 길이 있더라고.
고속도로에서
걸어서 가는 길은. 차는 못 다니는데. 저쪽인가, 저쪽일 수도 있어.
아니 그러면 아, 이 사람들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야지.
저기 공사하네. 저 반대편 영덕 방향 휴게소가 지금 전부 불에 탄 건데 저기를 보려면 어떻게 가야 되나. 여기 와가지고 아침 먹으면서 겸사겸사 그러려고 했더니 하질 않네. 저기 조금 전에 찍었던 상주 방향 휴게소 요 맞은편에 바로 있고, 요 건너편 지금 영덕 방향 휴게소 왔는데요. 바로 오는 길이 없어가지고 톨게이트 나갔다가 한 20분 걸렸습니다. 오는데. 여기다 세워. 저쪽하고 다르게 다 불탔었다고 그러더라고요. 여기는 저 뒤에 건물 보면 완전히 그냥 다 탔네.
휴게소도 여기 임시로 지금 운영하고 있네요. 뒤에 휴게소 타가지고 다 막아놔가지고 볼 수가 없네. 볼 수가.
어?
볼 수가 없어. 여긴 주유소야. 바로 막혔어.
어우, 좋다.
<coughs> 그러니까 여기만 살짝 보이잖아. <laughs> 저 뒤에 다 타가지고.
반은 아무. 야, 진짜 저 어디 다 저렇게 해버려. 아, 그러니까 뒤에,
저 뒤에 나무들이 불 다 탔잖아. 저기 바로 붙은 거지 그냥.
그러니까 다 타가지고, 다 타가지고 요 앞에다가 칸막이 공사냐고 앞에 다 임시로.
그러니까 여기는 저쪽은 떨어져 있잖아. 그러니까 덜 탄 거고, 요 나무들이 주위에 없잖아. 여기는 그냥 <laughs> 바로 그냥 내려와 가지고 그냥 바로 탄 거지. 저 틈으로 볼 수 있나?
근데 저 탄다 말한 게 저거 다 탔던 같은데.
저 뒤에 출입금지라고 써놔고 또 못 들어가겠네. 씨. 화재 구간 절대 출입금지.
사고 나면 또 문제니까.
저 앞에 나무들 다 불타 있네요. 저 뒤에서 완전히 타가지고 그냥 와가지고 여기 <laughs> 다이렉트네 여기는 진짜. 아니 저 집은 어떻게 저렇게 살아남지? 집이야?
아니, 저긴 것 같아. 보면 이렇게 못하니.
아니 그 사람 살고 있는 것 같은데, 농사 뭐 농막이라도.
아, 그건 농막이지. 이제 저기 해가지고 농사 다 탔겠지.
아, 저기 사람 있네. 지금 일한 농사 짓고 있네.
새로 했겠지. 이제 시간이 저기 하니까.
그래? 새로 한 건데 새로 한 것 같지가 않아. 자, 이렇게 청송휴게소 일단 피해 현황 잠깐 봤고요. 또 조금 더 가면 점곡휴게소라고 있다는, 거기도 다 탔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자.
여기 휴게소에서 지금 기름 넣으러 왔는데요. 여기 약간 보이네요. 여기 뒤에 뒤편으로 이렇게 다 전부 불타버렸네. 저기 휴게소가.
맞나?
맞아. 저 밑으로 가잖아. 일로 해서 일로. 일로.
휴게소 나왔어요. 저쪽 뒤에잖아.
근데 아무튼 이게 지금 지나가. 밑으로, 저 길 밑으로. 저 밑에 저 터널 있잖아. 그로 지나가 보면 알 것 같아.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. 복잡하고 어렵게 왔네. 쉬운 데인데 굉장히 가기.
그 위에가 고속도로인데.
절도 있네. 저 앞에. 여기 차 주차도 할 수 있나 본데. 아, 깨를 이렇게 해놨네, 터널에. 여기다 대박. 요 뒤가 지금 주차장, 저기 휴게소거든.
그래서
전국에서 금방 올 수 있는데 지금 중간에 계란면을 들렸다 와가지고 이상하게 지금 뒷길로 왔네요. 고속도로 뒷길로. 여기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휴게소 갈 수 있는지. 여기도 지난번 산불 때 여기 건물하고 옆에 그 뭐죠? 그 편의점도 다 불탔다고 그러더라고요. 여긴데 뭐 막혀있네. 여기 같은데? 여긴데 여기 휴게소가 들어갈 수 있네. 아, 근데 막아놨네. 보자.
아, 여기가 휴게소네. 휴게소가 이게 지금 운영 안 하는 거네요?
네.
아, 이게 공사하는 거구나.
이거 화재가 나가지고.
그러니까.
네. 아, 어디서 오셨어요?
아니, 그냥 이런 거 저기 유튜버인데요. 이게 화재 났다고 찍으러 왔는데 휴게소 입구를 못 찾아가지고 이거 일로 와가지고. <laughs> 아, 이게 휴게소네, 이게 그러니까.
아,
원래 이게 휴게소였던 거네요. 아, 이렇게 해서 새로 짓는.
이런 거 내보지 말고 공장 그라설 하는 거 그런 거 좀 내보내야지, 유튜브.
어디요?
공장 유리선만 공장 짓는 거.
어디요?
다른 데 많잖아요.
아,
공장 지면 노란 거 건물 있죠. 거기.
예.
그 진짜 안 좋은 거 환경이. 그런 거 찍어서 보내.
아,
그거 진짜 보내야 돼.
그러니까 그런 것도 봐가지고 나중에 한번 찍어야지.
아, 유튜브 좀 하시는 거네?
예, 이런데 시골 같은 데 다니는데 이번에 산불 피해 나가지고 청송휴게소 이런 데 다 불타서. 아,
왜?
얘가 다 불타가지고 지금 새로 짓고 있네요. 이게 휴게소였던 건데. 저 앞에가 지금 영덕, 그 서산영덕고속도로고요. 휴게소 여기가 전부 불타가지고 이렇게 새로 짓고 있습니다, 지금. 가자. 여기는 무슨 또 언덕이 있네. 저기 한번 올라가 볼까? 왜?
무슨 공원들하고 이런 써있어.
심심한데. 위에가?
아니, 여기 써있어. 이쪽에 그런 거 같아.
아,
그래가지고 무슨 발견 돼가지고 저기 해가지고.
여기로 가면 공원.
그러니까 공원이라니까 아까 또 문 옆에 공원이라고 써있어. 뭐 발견돼가지고.
아, 여기는 불 안 났는데? 저건 병충해 때문에 그런 거지. 불난 건가? 끌림처럼 보이네. 윤암리 고분대네, 여기가. 공사를 하다가 발견한 거야. 141기나. 아, 이게 다 고분이네, 진짜. 잘 올라왔네. 아니, 이건 좀, 그래도 좀 있는 사람들 묘 아니야? 이 정도면?
저 휴게소가 안 보이네, 여기서. 저기 벌초 해놨네, 전부 누가. 근데 이게 돌무덤이래, 또 안에는. 야, 여기도 뭔지 모르지만 불났다. 이거 산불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?
그런 거 같으네.
저 앞에도 전부 불났네요. 저
아, 그리고 사과밭 가서 사과밭 이쪽도.
어디? 아, 밑에는 다 사과과수원이고 위에는 불나고, 사과는 게도 피해 안 받나? 저 뒷산도 지금 다 탔잖아. 이것도 탄 거 아니야?
샀어?
아, 탔네, 여기 이것도. 야, 저 나무 봐. 아, 저 의자 봐.
의사 그런 거
아, 여기 고속 휴게소가 보이네, 여기서 약간. 지금 저 밑에가 점곡 휴게소고요. 저게 편의점이 있었고 여기 주유소도 있었다고 그러는데 저게 지금 다 불탄 거거든요. 불타가지고 지금 공사 중이네요. 좀 전에 갔던데. 야, 저 사과밭 저거 피해 안 받나 모르겠네. 야, 씨, 여기까지 불난 거 아니야, 그러니까. <laughs> 나무 불타고 벤치도 여기 지금 다 불타가지고 흔적만 남아있네요.
여기 이렇게 고분이 또 이렇게 많은 것도 특이하고, 우연히 온 거 치고 잘 와봤네. 이것도 고분이네. 이거는 벌초를 안 했네. 근데 아, 저 뒤에도 다 고분이네. 저게 여기만 벌초를 해놨네.
이게 뭔가 그랬더니 이 동그란 돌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네 만들어 놓은 거 탄 거야.
아, 여기?
저쪽에 보니까 그네 저기
아, 그러네. 여기 그네가 있던 자리네. <laughs> 이거 봐, 이거. 저 변전함도 저렇게 돼 있잖아. 왜 여기는 또 손을 안 보지? 왜 저기만 이렇게 해놨지?
그러니까 여기만 해서 저 안에도 다 고문하네.
이게 다 고분이야.
예, 그러니까.
141기라 그러니까. 야, 여기 특이한 데네. 올라오길 잘했네. 와, 저 차 달리는 거 봐. 저 고속도로로 쭉 왔으면은 청송휴게소에서 여기 점곡휴게소 바로인데, 아, 바로 와도 어차피 안 됐네. 맞은편이라.
들어올 수도 없고 바로 빼서 저기만 쳐다보고 가는 거야.
그러게. 이렇게 해서 이번에 산불 피해 지역 중에 하나인 청송휴게소하고 점곡휴게소 지금 현황을 좀 잠깐 둘러봤습니다. 여기 또 우연히 점곡휴게소 왔다가 여기 좀 미스터리한 고분도 보고, 예, 촬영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